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만한 매매 기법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최근에 정말 친한 몇몇 지인들 모임을 갖다가 주식에 너무 많이 물려있다, 이제는 국장을 떠나야 할 때인 것 같다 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매매법을 알려줬었는데 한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부터 고맙다고, 정말 좋은 매매 기법이라고 극찬을 받은 매매법입니다. 한 2주 만에 원금 회복하신 분들도 있고 원금 회복을 하고 플러스로 돌아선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이 매매 기법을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자, 이 매매법은 초보자분들이나 주식할 시간이 모자라는 직장인 분들, 가정주부님들, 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정말 심플하면서도 성공률이 93%에서 거의 100%까지 나오는 확실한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조건은 간단합니다. 그냥 빨간색 양봉에 이렇게 화살표가 뜨면 종가에 매수를 한다. 정말 별거 없죠. 좀 복잡한 매매법도 제가 많이 알려드렸는데 이 매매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장인분들, 가정주부님들, 어르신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끔 세팅한 매매 기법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정말 별거 없는데 과연 매수 타점과 성공률이 얼마나 되는지 바로 실제 차트를 보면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정색 화살표를 확인할 종목은 실시간 종목 조회든 시간의 단일가든 상관없이 이 검정색 화살표만 찾아서 들어가면 확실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돌려볼게요. 자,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SATENG. 자, 보시면 여기서 지금 신호가 떴습니다. 신호가 뜨고 오늘 상한가를 달성을 했죠. 자, 그러면 대략 여기서 들어가서 상한가까지 68%입니다. 수익률은 68%죠. 자, 68%. 다음 종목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것도 보시면 자, 신호 여기서 떴습니다. 여기서 뜨고 상한가 달성을 했죠. 그러면 종가에 들어갔다고 치고 대략적으로 상한가까지 갔을 때 자, 114%입니다. 다음 종목 대한광통신. 이것도 보시면 자, 신호가 여기서 떴죠. 종가에 들어가서 여기까지만 간다고 치고 그럼 15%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장중에 요거를 발견하시면 장중에 들어가셔도 무방합니다. 대략 반 정도 갔다고 치고 보시면 13%. 자, 토마토 시스템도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가 이렇게 지금 계속 떨어졌죠. 떨어지다가 여기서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여기서 화살표가 떴습니다. 보시면 오늘 29.94% 상한가를 갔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종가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파인텍도 보시면 첫 번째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대략 여기서 여기까지 20%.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것도 뭐 대략 한 이쯤이라고 보면 63%죠. 64%. 그리고 여기서 전고점 돌파 16%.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29.91% 오르면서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종가 매수. 자, 그리고 상승 종목도 한번 보면 펨트론은 최근에 나온 신호가 여기 있었죠. 자, 여기서 신호가 나오고 종가 매수해서 여기까지만 먹었다고 쳐도 51%. 자, 아남전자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 나왔죠. 종가 매수해서 대략 여기까지 먹었다고 쳐도 10%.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또 29.98% 오르면서 상한가 달성하면서 신호 나왔습니다. 그러면 종가 매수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도 최근에 나온 신호 여기였습니다. 여기서 뭐 여기까지만 갔다고 치면 8%, 조금 더 들고 있으면 뭐 이런 부분들까지 노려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양봉에 화살표가 떠야 진입입니다. 이런 식으로 음봉에 뜨는 화살표에는 진입하지 않습니다. 뭐 사실 여기서 들어갔다고 해도 뭐 이런 구간들을 노려볼 수 있었겠지만 확률적으로 좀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양봉에 뜨는 신호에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풀무원도 보시면 오늘 장대 양봉 만들면서 신호가 떴죠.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종가 매수. 자, 그 전 신호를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가 있었죠. 여기서 신호가 있었고, 자, 대략 종가 매수를 해서 이 정도까지 갔다고 쳤을 때 8% 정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도 마찬가지로 오늘 28.89% 올라가면서 신호가 나왔죠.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종가 매수. 그 다음에 딥노이드도 첫 번째 신호 종가 매수해서 전고점까지 18%. 그 다음에 여기서도 종가 매수해서 여기까지 27%. 그 다음에 라이프시매틱스, 이것도 첫 번째 신호 종가 매수해서 여기까지만 가도 21%입니다. 그 다음에 카페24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 나왔죠. 여기서 나와서 대략 뭐 요 정도까지만 갔다고 쳐도 31%. 자, 하나만 더 볼까요? KCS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 나왔죠. 종가에 들어가서 이거는 전고점까지 간다고 치면 75%, 아니면 뭐 요 정도까지만 가도 여기서 종가에 들어가서 다음날 팔았다고 쳐도 24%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익률을 정말 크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매매법이고 승률 또한 90% 이상을 보여주는 매매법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 매매법으로만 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거의 두 달 만에 9,800만 원까지 잔고를 늘렸습니다. 워낙 수익률이 크게 크게 나오다 보니까 잔고가 늘어나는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제가 매수했던 타점과 매도한 타점 종목을 몇 개 보여드리면, 자, 펨트론 종목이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매수한 마크 내역이고요. 여기서 매도한 마크대 여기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125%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냈고요. 자, 두 번째 종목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종목입니다. 보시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매수를 했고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쭉 올라서 대략 89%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파인텍 종목이고요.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대략 46% 정도였습니다. 자, 아쉽게도 여기서는 화살표를 좀 놓쳐서 못 들어갔는데 여기서도 만약에 들어갔다면 여기까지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자, 이렇게 매도 타점만 잘 잡아서 나오면 정말 다이나믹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법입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본인의 수익률을 정해놓고 지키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반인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욕심을 부리다가 물리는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본인 수익률이 도달을 하면 반이라도 매도를 하고 지켜보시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 보여드린 대로 저처럼 125%, 89% 이렇게 먹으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수익 가져가시고 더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화살표 신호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자 이벤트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핵심 매매법이 담긴 전자책을 완성을 해서 유페이퍼와 알라딘에 12,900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출간 전에 완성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뭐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DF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화살표 세팅 방법은요. 오른쪽 클릭하셔서 수식 관리자 들어가신 다음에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 이제 검색식명은 저처럼 종가 매매 화살표 이렇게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색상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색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잠깐 멈춰놓고 입력을 하시던지 아니면 캡처를 해놨다가 나중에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지표 변수 또 이렇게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 다 되시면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자, 적용 방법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걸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신호 검색에서 사용자 검색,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있겠죠. 종가 매매 화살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화살표 두 개 나오게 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자, 보시면 제가 같은 수식을 두 개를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 안 되시는 분들은 자, 여기 톱니바퀴 모양 차트 설정 눌러주신 다음에 아마 여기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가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 요거를 체크를 해제해 주신 다음에 적용 누르고 확인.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세팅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매매법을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을 해서 한번 보시고, 혹시 뭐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까 전해드린 구독자 이벤트 전자책 안에 유용한 검색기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전자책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차트 세팅하고 종목 하나하나 대입해서 보기도 귀찮고 시간도 걸리고, 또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나 나는 복잡한 거 다 싫고 그냥 수익만 내면 된다 하시는 분들, 또는 그냥 조건에 충족하는 종목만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아니면 내가 지금 주식 초보인데 너무 많이 물려 있거나 너무 많은 손실을 보고 있어서 원금 회복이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당장 내일 또는 일주일 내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딱 한 개를 엄선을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차트 세팅법이나 검색기는 알려드려도 종목은 추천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종목을 들여서 수익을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여러분들한테 좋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식을 계속 하실 거라면 직접 공부하고 차트 세팅해서 내 관심 종목에 대입해보고 하면서 경험을 쌓고 지식을 늘려나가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종목은 따로 공유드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작년 말부터였죠. 그때부터 좀 장이 워낙 안 좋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크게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많이는 아니더라도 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 정도 추천해 주는 게 어떻겠냐라는 부탁을 좀 많이 받아서 이제부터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무료로 딱 한 개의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 정말 친한 지인들에게만 종목 공유할 때는 항상 이 검색기에서 나온 종목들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검색기에서 나온 종목들 몇 개만 보여드리자면, 자, 첫 번째 인탑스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매수한 마크 내역이고요. 여기서 매수를 해서 쭉 올라서 여기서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약 7% 정도 챙겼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들은 당일 단타로 진행한 종목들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엠로도 보시면, 자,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청산을 했고요. 수익률은 약 2% 챙겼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엔젤로보틱스고요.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청산을 했고 수익률은 약 5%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거의 모든 매매법을 이 검색기를 통해서 종목을 뽑아내고 있는 만큼 수익은 확실하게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아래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죠. 010-2831-3137번으로 종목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뭐 아침, 저녁, 새벽 시간 상관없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 종목 이벤트는 앞으로 전자책 무료 나눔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진짜 추천받은 종목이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처음 받아보신 종목에 바로 투자하지 마시고 정말 오르는지 한번 지켜보신 후에 투자하셔도 늦지 않으니까요. 검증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